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지금 리플, 그러니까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사천 원짜리 부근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일 종가 대비해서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이렇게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저항받고 그대로 조정받고 이렇게 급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걱정되고 또 고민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지금 자리는 매도하실 자리가 절대로 아니고 오히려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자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만약에 추가 매수할 돈이 없어서 추가 매수를 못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매도는 하지 말고 지금 보유하신 물량 꽉 잡고 가셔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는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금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가지고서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지난 십사 일, 그러니까 리플이 이렇게 급등하기 시작할 때부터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저항받고 이렇게 조정받을 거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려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일 리플이 사천백육십오 원에서 움직이고 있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해 보면은, 자, 근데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큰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아직 봉이 완성된 건 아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거래량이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한다기보다는 한 번 정도 눌러주고, 그러니까 되돌림이 나오는 과정을 겪고 나서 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한 사천이백오십 원, 그러니까 사천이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짜리 부근, 예, 요 정도 자리쯤에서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자리 부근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다들 확인하셨죠? 자, 그러니까 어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은 지금 이렇게 되돌림이 나오는 자리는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니라 오히려 신규 매수라던가 추가 매수를 해서 비중을 늘려야 될 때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되돌림 자리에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해서 비중을 얼마나 늘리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이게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백만 원, 이백만 원 수익이 날 게 천만 원, 이천만 원 수익 나는 거고, 조금 더 자금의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뭐 일억, 이억 이렇게 수익이 나가지고 이래야지만 이게 내 전체적인 자산의 계좌 업그레이드가 되고, 이렇게 해야지 정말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획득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조정이 나오는 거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또 당연히 나와야 될 조정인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급적으로 봤었을 때 고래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탈하는 모습이 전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조정받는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리플을 움직이는 고래, 그러니까 세력들은 언제나 이런 주요 지지선이라던가 저항선에서 이렇게 횡보시키면서 일반 개인들을 답답하게 만들고, 이 답답함을 못 견디는 개인들이 결국에는 매도를 던지게 되면은 그 물량들을 전부 다 받아먹고, 그러니까 매집하고서는 개인들의 물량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면은 그때서야 비로소 이렇게 급등시키는, 반등시키는 모습을 항상 보여왔기 때문이거든요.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리플의 고래들이 무려 오억 사천만 엑스알피, 그러니까 오억 사천만 리플을 여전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흐름이 또다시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야, 고래나 세력이 어딨냐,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제 영상을 계속해서 봐주시고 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오전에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현재 고래들이 움직이지 않고 있고 조용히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절대로 매도하지 말고 반등이 나올 걸 기대해봐라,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나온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리플의 고래들의 매입이 증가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자세한 기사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리플의 고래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번 조정 기간에 약 사천만 주 정도를 신규로 매수해서 매입했다, 매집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걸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천사백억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좀 보이는데, 뭐 물론 이렇게 정확한 금액까지는 당연히 저도 몰랐지만은 어쨌든 저는 거래량과 호가창만 보고도 고래가 현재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이걸 영상이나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번에 사천만 주를 매집한 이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 기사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대략적으로 약 십이억 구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일조 팔천억 원 정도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매집한 세력들과 동일한 세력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왜냐하면 매집하는 수법이라던가 이런 움직임들이 지난 십이월 십사일 부근에 나왔던 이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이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난 일월 십일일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월 십일일 날 영상을 찍어서 오전에 올려드릴 때에도 이 가격대 부근에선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던 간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 봉, 이 휩소봉이 세력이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 깨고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상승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난 일월 십이일 기사에서 리플의 고래들, 그러니까 세력들이 변동성 장세에서 이십억 달러 이상을 매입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틀간 십억 개에 달하는 리플을 매입해서 이십억 달러 이상이 유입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 이틀간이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던 세력들이 휩소봉을 만들고 세력들이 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과정에서 이십억 달러를 매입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근데 이게 이십억 달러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로 큰 금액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이걸 우리나라 돈, 그러니까 원화로 환산해서 보면은 이십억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조 구천억 원, 그러니까 거의 삼조 원에 가까운 돈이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 매집이 나온 삼조 원만 하더라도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이전에 매집한 거, 그러니까 이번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집한 것까지 전부 다 합쳐보면은 그 사이에 뭐 살짝 매도하고 이랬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사조에서 오조 원 가까운 금액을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쯤에서는 우리가 한번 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매집을 해서 지금 일정 부분 수익 중인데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고, 또 얼마 전에는 신고가 부근까지 가가지고 수익이 꽤 많이 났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전부 매도해서 수익을 실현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자, 그건 바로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보유한 물량이 약 사조에서 오조 원 정도로 추산이 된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걸 한 번에 다, 그러니까 신고가 돌파했다고 해서 신고가 자리에서 전부 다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실현하려고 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매도 물량을 매수세가 받아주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세력들은 뭐 지금 사십 퍼센트 수익 중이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물량 다 팔고 나면은 결국 손실로 마감을 할 수밖에 없겠죠. 아무리 손실이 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다 팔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매도를 하려면은 정말 강력한 호재와 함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물량을 전부 다 받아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물량을 한 번에 매도할 수 있는 강력한 호재와 그 다음에 강력한 수급의 유입이 들어오기를 기대하고 있을 텐데, 자, 그럼 이런 세력들의 기대를 충족시켜 줄 만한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뭐 그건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티에프와 관련된 호재라던가 아니면 소송 종결과 관련된 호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가 전략자산 편입과 관련된 호재 등이 있겠죠. 자, 근데 이런 호재들은 어떻게 놓고 보면은 호재의 종류가 많아 보이기는 하는데 결국에는 다 하나로 연결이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결국 리플의 이런 호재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정부가 허가만 해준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한 번에 다 해결이 되는 어, 그런 문제들인데, 이런 상황에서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백악관의 crypto 협의회 고문으로 임명되었다는 이런 소문이 돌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시기에 이런 루머가 나온다라는 거는 결코 우연이 아닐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월 팔일 저녁에 나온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리플이 오 달러를 돌파하면은 미국 전략 비축자산에 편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여기서 오 달러라는 정확한 금액이 나온 걸 보면은 저는 이게 어떤 하나의 가이드라인을 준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리플이 오 달러 이상으로 돌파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미국 전략자산에 편입될 수 있다라는 명분을 주는 그런 가이드라인 가격을 제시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오 달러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본격적인 대응 방법, 구체적인 가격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먼저 이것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제 자랑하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떠드는 그냥 다른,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전문가 행세하는 그런 유튜버랑은 차원이 다르니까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집중해 주셔라, 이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을 매매하시면서 아무래도 이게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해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는 일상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코인들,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한 코인들, 매수, 매도 가격들 실시간으로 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거라도 참고하셔가지고 아무 데서나 사고 팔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제가 왜 이 가격에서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는 노력이라도 조금 하셔야지 보는 눈이 생기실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결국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나서 그걸로 제가 조금 유명해지는 거, 이거 말고는 이제 다른 거 원하는 거 없거든요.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리플에 관련된 차트 설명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 그러니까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코인에 대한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이월 칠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십칠 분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 오후 열두 시 십오 분에 이월 칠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유엑스 링크를 추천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저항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고 이유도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팔백구십 원 이하, 업비트 기준으로 팔백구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그냥 뭐 지금 매수하세요 아니면 시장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팔백구십 원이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렇게 손절 가격으로 팔백육십 원이라고 손절 가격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날 유엑스링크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현재 유엑스링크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매수하라고 안내드린 이월 칠일 열두 시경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봉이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가격대 팔백구십 원이 이 선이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고 또 저를 믿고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팔백구십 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팔백육십 원, 그러니까 제가 손절 가격으로 말씀드린 가격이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간 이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손절가를 터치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이월 칠일 오후 세 시부터 상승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후로 대략적으로 한 이십팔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 대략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으시죠. 뭐 물론 이 이십팔 퍼센트를 다 먹지는 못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 이분처럼 나도 문자 받아봐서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대응, 단기 대응 한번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제 문자로 답신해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무료 단타 코인 받아보시는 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계속해서 이제 보내드릴 건데, 다만 이제 이분처럼 실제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매매하셔서 수익 나시면은 기분 아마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데, 그러니까 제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 코인 정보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매하셔서 수익도 내신 다음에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무료 단타 코인 알려드리면서 코인명과 매수 가격, 손절, 그 다음에 목표 가격 전부 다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따라 하시기는 어렵지 않으실 텐데, 다만 이제 제가 안내드리는 이 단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그야말로 단타를 위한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몰빵을 한다던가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이제 매수를 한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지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던가 아니면은 일당 정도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그럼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사천이백오십 원짜리에서 저항받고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제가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 딱 이렇게 가격을 말씀드린 거는 이건 뭐 운이 좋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자리 사천이백오십 원짜리가 세력들이 컨트롤하는 그런 분기점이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엄청난 이 차 상승이 나오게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이렇게 되돌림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을 때 이때 정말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기서 조금 버티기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왜냐하면은 세력들이 언제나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는 늘 흔들면서 개인들이 버티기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여기서 이 가격 돌파해서 이 차 상승 나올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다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조정받고 있고 또 어차피 이제 오른다고 했으니까는 그냥 지금 자리에서 대충 매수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매수하시고 이러시면 절대로 안 돼요. 자, 왜냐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은 항상 이런 중요한 저항선, 중요 지지선에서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붙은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단타치로 온 개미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옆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횡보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락시켰다가 급등시키는 어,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항상 개미들이 버티지 못하고 매도를 던지게끔 만드는 어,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언제나 강조하지만은 이렇게 조정받을 때 매수하거나 아니면 추매를 해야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반드시 최저점을 잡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서는 매수하시면은 절대로 안 되고, 하락한 이후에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거 보고 확인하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매수하겠다, 최저점은 아니지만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니까는 최저점 잡으려고 최저점을 예상해서 미리 이 가격에 매수 대기를 걸어 놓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하락하는지 보고 최저점 찍고 반등할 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V자 반등의 오른쪽 자리에서 매수하는 걸 목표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어디서 반등이 가능한지 그 이제 중요 포인트들을 몇 개 좀 짚어드리면은, 우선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일 차적으로는 직전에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또 이제 양봉의 중간 정도 봉이 되는 한 사천 원 정도 자리 부근, 요 자리가 이제 일 차적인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차적으로는 직전에 이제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한 삼천팔백오십 원짜리 부근, 예, 요 정도 자리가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요. 자, 근데 만약에 이 자리마저 깨고 내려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저항선으로 잡을 수 있는 자리는 대략적으로 한 삼천칠백 원 내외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이 자리마저 깨고 내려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때는 패턴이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이걸 말아 올리는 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따라서 삼천칠백 원 아래로 깨고 내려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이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때는 꼭 손절을 고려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게 깨진다, 그러니까 직접 머리 자리가 깨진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큰 틀에서는 쌍바닥 패턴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직전에 저점 자리를 깨기 전까지는 그대로 홀딩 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이게 그냥 말로 하니까 쉽지 이렇게 유연하게 차트 패턴 보면서 대응하는 게 쉬운 건 아니기는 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 가격대를 깨고 내려왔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휩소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가격만 보시고 대응하시면 안 되고 거래량이라던가 호가창을 같이 보면서 이게 휩소인지 아니면 진짜 깨고 내려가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건 역시도 아무래도 계속해서 차트를 보면서 대응하지 않는 이상에는 특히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응이 쉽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 차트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은 나는 실시간으로 볼 상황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한 말도 있고 또 실제로 제 말을 듣고 매수하신 분들도 계시니까는 제 채널의 구독 여부와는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좀 보면서 실시간 대응 방법을 이 텔레그램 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혼자서 아무 가격에서나 그냥 매수 매도 뭐 물타기 하고 이러지 마시고 적어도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때 그때 제 말을 참고하셔서 매수라던가 매도에 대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워낙 중요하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하실지 매도하실지 결정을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테니까 늦기 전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들 실시간으로 확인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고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